방금 소식을 받았는데 베넷의 단말기에 대략적인 복구 결과가 나왔다고 했어. 가자. 바로 앞이 약속한 장소야.
바람의 방향에 따라.
둘째 아가씨, 전에 아가씨 대신 전달한다는 단말기를 받았습니다. 서명은 디씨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기초적인 복구는 거의 끝났습니다만 훼손이 심각합니다. 내부 데이터가 잘려서 덮어 씌워져 있는지라 특정 단락만 복원이 가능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완전히 복구할 가치는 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만 꼭 복구해야 한다면 피에르 씨에게 연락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분야의 전문가시니까요.
좋아. 그럼 연락해보자. 우선 이미 복원된 부분을 먼저 보여줘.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맞아. 그날 밤 내가 조사했던 곳이기도 해. 베넷이 거기 있었다는 정보 자체는 맞는 것 같아. 그리고 그 부두는 숙부의 개인 부두인데 화물을 주로 보관하는 곳이지 거래를 하는 곳은 아니었어. 그래. 기록만으로는 구체적인 연관성을 알기 어렵고 아무런 결과도 얻을 수 없으니까. 시간이 된다면 이 단말기를 가지고 피에르 씨를 찾아가 보자. 기술에도 해박하고 조부님과 오랜 친구인데다가 평소에는 보통 조부님과 함께 있으니까. 다만 위치가 너무 불확실해. 단말기에 복원할 수 있는 유용한 기록이 있을 수도 있어. 어쩌면 그 번호가 우리를 도와 범위를 좁힐 수 있거나 더 확실한 단서를 제공해 줄 수 있을지도 몰라. 일단 날 따라와. 바로 이것 때문에 먼저 본부로 돌아오자고 한 거야. 가문의 소장품이나 거래하는 화물, 고객이 의뢰한 소장품, 몬텔리가 보관해야 할 모든 물건은 모두 금고 안에 있어. 하지만 금고의 변동사항에 관한 모든 기록은 오직 본부에서만 조회할 수 있거든. 물론 일정한 권한이 있어야 되고. 날 따라와.
핵심 데이터 부품은 이미 분리됐고 금고에 남아있는 건 비어있는 단말기뿐이라. 이게 바로 베넷이 죽기 전에 나한테 전하려고 했던 메시지야. 금고에 있는 핵심 데이터 부품을 밖으로 빼돌리고 맹세를 저버린 사람이 있었다. 그리고 그 일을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람은 나하고 숙부, 그리고 조부님 뿐이다. 리나시타의 단말기는 수도회에 의해 집중적으로 관리되고 있어서 다른 나라처럼 자유롭게 유통되지 않아. 조부님께선 젊은 시절 바다 멀리 신연방으로부터 단말기 개량 기술을 배워오셨어. 재등형 단말기는 우리 가문이 일반 단말기를 기반으로 개발한 개량형 단말기야. 겉보기에는 수공예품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몬텔리가 개발한 기술 모듈을 탑재하고 있지. 스칼렛 벨벳 말처럼 우린 그동안 예술품 거래 말고도 단말기를 필요로 하는 다른 공명자들에게 저렴한 가격에 재등형 단말기를 제공해왔어. 몬텔리는 수도회의 독점을 무너뜨렸어. 우린 더 많은 사람들이 밖으로 나갈 때 안전을 보장받길 바라고 사람들에게 더 많은 선택지를 제공하려고 하거든. 그리고 수도회는 이런 비밀 거래를 알고 있었지만 우리가 내는 세금 때문에 우리와는 아슬아슬하게 균형을 유지하고 있었어. 그들의 권위와 관할권에 도전하지 않는 한 암묵적으로 묵인하고 넘어가줬지. 이런 상황이다 보니 단말기의 비밀을 공개하거나 핵심 데이터 부품을 밖으로 빼돌리는 건 그 어떤 가문 구성원에게도 허용되지 않는 일이야. 숙부의 목적은 도대체 뭘까? 아니, 지금은 이런 생각보다 핵심 데이터 부품을 찾는 게 우선이야.
카를로타, 지금 어디인 거냐?
숙부, 먼저 내 질문에 대답해. 카니발이 열리기 전 사제가 나한테 그 펜던트를 보여줬어. 대체 어디서 그 펜던트를 얻은 거지? 그리고 어쩌다 위험에 빠지게 됐던 거야?
그게 지금 무슨 상관이지? 문제는 모두 해결됐다. 나도 위험에서 벗어났고. 그것만 알면 돼.
그들이 무슨 짓이라도 한 거야? 놈들이 협박해서 어쩔 수 없이 그랬던 거라면
카를로타, 내 말 잘 듣거라. 네가 무엇을 봤든 어디까지 알게 됐든 지금 바로 손을 떼면 우린 여태까지 그랬던 것처럼 화목한 가족으로 남을 거다. 거기다 일곱 언덕 쪽에서 화물 운송 중에 문제가 생겼다던데 차기 가주로서 널 파견하도록 하지. 어때? 이제 그럴듯한 구실도 생겼는데 내 말을 듣기만 하면 다 없던 일이 될 거야.
거절하겠어.
뭐라고?
난 거절한다고. 그렇게 할 수 없어. 가문의 사람이 이렇게 의문스럽게 죽은 것도 받아들일 수 없고 그렇게 중요한 부품이 밖으로 흘러나간 것도 가만히 둘 수 없으니까.
부품 일은 걱정하지 마라. 우리 가문이 개척 사업으로 재산을 모은 건 사실이지만 아버지와 가문 사람들을 봐. 야망은 대가가 필요해. 가문이 이룬 성과는 모두 피와 눈물의 결과야. 이제 더 쉽고 안전한 길을 선택할 수 있다.
당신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줄이야. 그러니까 아무리 물어봐도 사건의 진실과 부품의 행방은 절대 알려주지 않겠다는 거지?
왜 꼭 모든 걸 밝혀내야만 하지? 조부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생각해 본 적 있나? 이유는 이미 만들어놨다. 넌 그냥 하라는 대로 하기만 하면 돼.
그럼 여기까지 하자. 나는 당신을 설득할 수 없고 당신도 날 설득할 수 없어. 하지만 나는 당신을 막을 거야, 코폴라. 미안해. 정식으로 가문에 가입하지도 않았는데 이런 꼴을 보이게 되다니.
그래? 하지만 난 좀 더... 아니다. 숨김없이 모든 것을 말해주겠다고 약속했었지. 지금은 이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좀 어렵네. 진실을 밝히고 배신자를 잡아내고 위기를 막는 것. 지금까지 내가 한 모든 일을 후회하지는 않지만 범인이 코폴라라는 사실이 슬플 뿐이야. 가문의 이념을 가장 저버리지 말아야 할 우리가 그 중에서도 지금 가문에 관해 가장 큰 책임을 져야 할 사람이 나쁜 감정에 빠지는 걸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먼저 핵심 데이터 부품을 찾아야 돼. 바깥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가문에 더 큰 위협이 될 거야. 그런데 이런 물건은 보관하기 쉽지 않은데 그냥 숨겨만 둬봤자 아무런 쓸모도 없을 거고. 혹시 베넷의 단말기에 나온 화물 부두에 있을까? 계획을 좀 바꿔야겠어. 방금 통신으로 코폴라가 핵심 데이터 부품을 이동시켰을지도 몰라. 부두에 가서 새로운 움직임이 있는지 확인해야 돼. 알아. 하지만 시간이 없어. 코폴라가 움직이면 부품을 되찾을 기회를 놓칠지도 몰라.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인 건 우리가 두 사람이라는 거지. 이 단말기를 가지고 은행 밖에 있는 피에르 씨를 찾아가줘. 아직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해. 만약 부두에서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면 조사를 계속하기 위한 다른 단서가 있어야 하니까. 나도 이 정도로 충분하지 않다는 걸 알아. 코폴라의 진짜 목적과 이 일이 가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적절한 해결법을 찾을 거야. 약속할게.